외식 경영 전문가 김두현 박사가 말하는 강한 리더의 역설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사장님의 그 강한 추진력, 성공의 비결이었죠. 근데 혹시 그게 독이 될 수도 있다면요? 이런 분들을 신강명이라고 해요. 타고난 기운이 강한 거죠. 이건 미신이 아니라 과학적 분석입니다. 자, 여기 삼십 년 경력의 김 사장님 얘기 좀 해볼게요. 이분 자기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대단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단골 손님이 한마디 합니다. 음식이 좀 짜다고요? 듣기보단 버럭 화부터 냈어요. 자존심 때문에 손님 탓을 한 거죠. 결국 그 손님은 발길을 끊었고 이게 바로 나르시시즘의 함정입니다. 사장님, 주방은 어떤가요? 직원들이 자유롭게 말하나요? 아니면 눈치만 보나요? 직원들이 입을 닫으면 결국 사장님만 손해예요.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리 없죠. 혹시 에스엔에스 좋아요나 리뷰에 너무 예민하신가요? 이것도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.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. 변화에 성공한 박 사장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. 신입 직원이 갑자기 레시피에 의문을 제기합니다. 예전 같았으면 어땠을까요? 그런데 이번엔 달랐어요. 나도 잘 모르겠다. 같이 보자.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. 주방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졌어요. 직원들이 먼저 나서서 아이디어를 내기 시작했죠. 결과는요, 놀랍게도 매출이 이십 퍼센트나 껑충 뛰었습니다. 강점을 제대로 쓰는 법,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기억하세요. 진짜 왕은 혼자 다스리지 않아요. 함께 성장할 파트너를 만들죠. 당신의 그 강한 에너지, 이제 모두의 행복을 위해 써보는 건 어떨까요? 하루를 마무리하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오늘 나는 따뜻한 왕이었나?